공정무역은 단순히 착한 소비가 아닙니다. 오랫동안 유지되어온 세계 경제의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한 최소한의 시도입니다. 첫째, 구조적 문제를 바로잡는 경제적 장치입니다. 생산자에게 정당한 대가를 보장하고 소득이 농가로 직접 전달되게 합니다. 장기적 계약으로 안정된 생계의 기반을 확보하고 지역 공동체 전체의 교육과 보건, 인프라를 개선합니다. 둘째, 인류 보편 양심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태어난 나라, 피부색, 가족 환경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빈곤이 나의 잘못이 아니라면 개선 또한 함께 책임져야 할 일입니다. 셋째, 미래 세대를 위한 사회 통합입니다. 빈곤은 그 자체로도 고통이지만 방치하면 더 큰 파국을 초래합니다. 사회 불안과 범죄의 증가, 대규모 난민 이동, 글로벌 경제 불안정, 팬데믹과 기후위기 같은 연결된 위험들. 오늘의 세계는 초연결 사회입니다. 어느 한 지역의 빈곤과 폭력은 다른 지역으로 빠르게 확산됩니다. 빈곤을 방치하면 불평등은 더 심해진다. 우리는 이미 이 대 팔 사회에서 일 대 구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극소수만이 부를 차지하는 구조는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빈곤을 줄이는 일은 타인을 돕는 일인 동시에 나와 내 가족의 미래를 위한 일입니다.